예수님과 성경은 모두 복된 진리입니다. 또한 예수님과 성경은 모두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에베소서 3장 16절의 말씀입니다. 그분께서 자신의 영광의 풍성함에 따라 자신의 영을 통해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하게 됨을 너희에게 허락하시며 믿음을 통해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속에 거하게 하시고 또 너희가 사랑 안에서 뿌리를 내리고 터를 잡아 모든 성도들과 함께 너비와 길이와 깊이와 높이가 어떠함을 능히 깨닫고 지식을 뛰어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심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구하노라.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을 가득 채우시고 우리 안에 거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 위해 오셨다는 사실을 알기 원하십니다. 저는 이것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어떻게 온 우주를 만드신 창조자께서 우리 안에 들어와 거하시는지 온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거할 몸을 마리아의 태 속에 마련하시고 그 몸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이것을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육체 안에서 나타나셨다는 표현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3장 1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사실로 믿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한번 그렇게 하신 적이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께 불가능한 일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면 다시 그러한 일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리아의 태 안에 있는 몸에 들어가셨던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안에 영으로 들어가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마리아의 태 안에 있는 몸에 들어가실 수 있었던 것처럼 자신이 직접 만든 자신의 창조물인 인간의 몸 안에 들어가실 수 있으십니다.
저는 어떻게 예수님께서 제 안에 들어와 계시는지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지만 제가 예수님을 구원자로 받아들이고 나서 주님께서는 성령님을 통해 제 안에 들어와 계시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우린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이해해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수학적으로 다 증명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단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믿으면 됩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믿는 사람들을 홀로 남겨두지 아니하시고 그들에게로 다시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영으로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십니다. 이것은 참으로 이상한 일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 것을 가리켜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진리는 하나님께서 삼위일체로 존재하시는 분일 때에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는 세 위격으로 존재하시는 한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것은 마치 변이 세 개 있는 트라이앵글과 같습니다. 트라이앵글은 세 변이 있으며 단 하나의 변이라도 부족하면 트라이앵글이 아닙니다. 두 개의 변인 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든지 간에 그것은 트라이앵글이 아닙니다. 아무리 자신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님으로 이루어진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면 성경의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한 하나님 안에 세 인격이 존재해 계십니다. 바로 이 하나님께서 믿는 사람들 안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전에 우리는 하나님도 없고 진리도 모른 채 세상에서 방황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구원받고 나서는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계십니다. 골로새서 3장 16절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모든 지혜로 풍부히 거하게 하여 시와 찬송가와 영적 노래로 서로 가르치고 훈계하며 너희 마음속에서 은혜로 주께 노래하고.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어떻게 거하십니까? 바로 믿음을 통해 거하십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을 통제하고 주관하실 수 있으십니까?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통제하시도록 예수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예수님께 왕좌를 내어드려야 하지만 가능한 일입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을 혼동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로마서 10장에서 믿음은 들음에서 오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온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사람들의 말에 믿음을 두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꿈꾸고 생각하는 것에 믿음을 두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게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도 거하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예수님의 키가 300m라든가 헌금을 많이 내지 않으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죽이실 것이라는 거짓말에 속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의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이 세상에는 많은 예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뜻이라고 하면서 이상한 일들을 하기도 합니다. 그들이 말하는 예수는 성경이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아닙니다. 따라서 우리 안에는 예수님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도 함께 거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안에 계시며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 성경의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행사하고 있지만 성경에 기록된 것을 믿지 않고 다른 것을 믿고 있습니다. 그러한 믿음은 거짓 믿음이고 헛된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을 하면서 믿음으로 한다고 하면 그것은 헛된 믿음일 뿐입니다. 만일 어떤 목사가 성도들이 전 재산을 교회에 갖다 바칠 것이라고 믿는다면 그 믿음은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믿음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믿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것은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믿음이 아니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것을 믿음으로 인정하지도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이나 꿈꾸는 것이나 원하는 것이 아닌 성경에서 읽은 것에 우리의 믿음을 두기 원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의 의미를 제대로 알지 못한 채 고급 승용차를 달라고 하거나 20년이 젊어지게 해달라고 하거나 복권에 당첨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기도가 아닙니다. 아무리 믿음으로 기도해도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기도에 응답해 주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것을 구하면 응답해 주신다고 성경에 기록하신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믿음에 관해 이야기하지만 실상을 들여다보면 성경에 기록된 믿음이 아닌 도박장에서 대박이 터지기를 원하는 종류의 믿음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해야 한다고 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도 함께 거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야 우리는 아무거나 믿고 싶은 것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것을 믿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10장 17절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이와 같이 믿음은 들음에 의해 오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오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믿는 사람들 안에 거하심을 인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통제하실 수 없는지 아십니까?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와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모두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뿐만이 아닙니다. 더 깊은 것이 있습니다. 요한일서 3장 23절에서 24절의 말씀입니다. 그분의 명령은 이것이니 곧 우리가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분께서 우리에게 명령을 주신 대로 서로 사랑하는 것이라. 예수님의 명령을 지키는 자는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은 그 안에 거하시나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 이로써 우리가 아느니라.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구원의 위대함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주님께서는 다시는 나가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주님은 우리 안에서 뿌리를 내리고 영원히 우리 안에서 사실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어느 지역에 이사를 갔는데 잠시만 머무르기 위해 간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완전히 정착해 살기 위해 간 것과 같습니다. 주님께서는 단순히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게 아니라 영원히 머무르시며 거하십니다. 요한일서 2장 14절의 말씀입니다. 아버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처음부터 계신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이라. 처음부터 계신 그 예수님을 알았기 때문이라. 젊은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며 너희가 그 사악한 자를 이겼기 때문이라. 성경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생각을 지배하면 그 말씀은 여러분 안에 영원히 머무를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안에 머무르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마땅히 가야 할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잠언 22장 6절의 말씀입니다. 아이가 마땅히 가야 할 길로 아이를 훈련시키라. 그리하면 그가 늙어서도 그 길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이가 늙어서도 바른 길을 떠나지 않습니다. 왜인지 아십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아이 안에 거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몸속에 임하신 것처럼 이제 구원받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영 속에는 성령 하나님께서 거하십니다. 그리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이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성령님과 말씀과 그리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거하심을 믿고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우리 영속에 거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임재를 확신하면서 모든 어려운 상황, 힘든 상황, 역경을 넉넉히 이겨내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형제자매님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안하십시오.